여러분, 칭찬받기를 원합니까? 왜 그렇게 삽니까? 하고서 손가락질 받기를 원합니까? 제가 다시 좀 구체적인 질문을 해볼게요. 여러분, 하나님께 칭찬받는 삶 살기를 원하십니까? 답을 해보십시오. 예, 칭찬받고 싶어요. 아, 목사님, 나는 뭐 하나님에게 칭찬받는 거 별로 관심 없어요. 뭐 하나님 말씀대로 세상을 어떻게 살아갑니까? 뭐 저울추도 속이고 뭐 이렇게 막 좀 얕게 살아야지 그 맨날 어떻게 손해만 보고 삽니까? 그러니까 난 하나님에게 칭찬 안 받아도 세상 떵떵거리고 세상에서 명예를 얻고 권세를 얻고 살면 됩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한 분이라도 계십니까? 그렇게 생각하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자녀가 됐으면 좋겠다. 이건 뭐 당연한 거 아닙니까? 오늘 본문 말씀이 나오는 고린도 교회가 바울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는데 칭찬을 받고 있네요. 고린도 교회 칭찬할 만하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당시에 여러 교회들 가운데 고린도 교회는 참 힘 있는 교회였어요. 그 지역이 조금 다른 지역보다 좀 경제적으로 무역이 많은 지역이어서 경제적인 풍요로움도 있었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굉장히 열정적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신앙생활을 해도 뜨뜻미지근하게 하지 않고 막 모이기에 힘쓰고 모여서는 막 주여 열심히 기도했었던 모양이에요. 그래갖고 막 성령의 은혜가 막 임했어요. 이 사람은 이런 은사를 받고 이 사람은 방언하고 이 사람은 뭐 예언하고 많은 은사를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교회 안에 막 뜨거운 이런 성령의 은혜가 넘치고, 그 교회 밖에서 보면 야, 저 교회는 은혜가 충만한 교회야, 뜨거운 교회야, 부흥하는 교회야, 풍성한 교회야, 뭐 이런 얘기를 들었을 것 같아요. 바울도 그런 그들을 칭찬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이 시작되고 있는 고린도전서 11장 2절을 보십시오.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을 칭찬했어요. 근데 이 칭찬이 여기서 끝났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17절에 그 안에 보면 이제 교회 안에서 생겼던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한 언급들이 조금 나오고, 17절에 보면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이걸 잠깐 설명드려보면 이것입니다. 너희 칭찬한다 이렇게 말을 던져놓고, 그런데 지금부터 내가 말하는 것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절대 칭찬할 수가 없어. 칭찬하지 못한다는 건 무슨 말일까요? 책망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징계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너희 하나님께서 분노하고 경노하셨다, 이 말을 들려줍니다. 왜냐하면 너희가 열심히 모였는데 그 모임이 서로에게 유익이 되는 모임이 아니라 서로에게 해가 된다는 거예요. 열심히 모이고 은혜 받고 막 뜨거운 건 좋은데, 근데 하나님이 그 모임을 향해서 너희가 유익이 되는 모임이 아니라 서로에게 해가 되는 모임이다 하고 책망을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18절 보세요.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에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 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서 너희 중에 옳다 인정을 받는 자들이 나타내게 되리라. 이거예요. 뜨겁고 모이기에 힘쓰고 막 북적북적 교회가 부흥하는 것 같은데, 이 사람들이 모여서는 파당이 된다는 거예요. 분쟁이 난다는 거예요. 성도들 가는데 다툼이 일어나고 내가 받은 은혜가 크냐 네가 받은 은혜가 크냐 막 손가락질하고 저 사람 믿음이 있느냐 없느니 하고 교회 안에 여러 가지 갈등과 분쟁이 일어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런 소식을 내가 들었는데 알아봤더니 정말 그렇더라. 오늘 말씀에 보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칭찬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신 모습이 오늘 우리 한국 교회에 던져지는 말씀이 아닐까. 여기 22절 말씀에 보면 그 내용은 아주 거창하고 중요한 이슈가 아닙니다. 초대교회 당시에 교인들이 모이면 지금같이 뭐 그럴싸한 예배당이 있고 큰 건물이 있고 요거는 구별된 교회다 이런 거 아니고 그냥 어떤 좀 넓은 장소나 회당 아니면 심지어 가정집 같은 데서 이렇게 모이는 공동체가 교회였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모여서는 서로 떡을 떼며 교제하며 우리는 한 몸이다 하고 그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것이 교회의 공동체의 모임이었어요. 20절 말씀 보세요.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여기 주의 만찬이라고 얘기한 거는 그 당시에 공공으로 모여서 함께 식탁을 나누던 식탁 공동체 그 모습을 얘기하는데, 그것을 공적인 식사를 지금 주의 만찬 이런 표현을 썼어요. 21절에 보면 이는 먹을 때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이미 많이 마셔서 막 취해 있더라는 거예요. 잘 보세요. 예전에는 지금처럼 뭐 9시에 예배 드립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1분 1초도 틀리지 않고 9시에 딱 모여서 탁 시작하고 이런 게 아니라 뭐 해질녘에 모임다 그러면 뭐 먼저 온 사람 나중에 온 사람 이렇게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공동체를 보니까 그 뒤에 22절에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한다고 책망하는 내용을 보니까 먼저 와서 음식을 다 자기 음식을 준비해 오고 뭐 이런 사람들은 생활에 여유가 있었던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은 좀 일찌막히 와가지고 음식을 차려놓고 막 이렇게 하는데 뒤늦게 오는 사람들을 배려하지 않고 본인들끼리 끼리끼리 파당을 짓고 해가지고 야, 뭐 신분과 지위 이런 것 때문에 골이 깊어진 것 같아요. 사실 느지막이 막 헐레벌떡 오는 사람들은 하루 종일 그 일하는 노동의 현장에서 힘들게 지치고 일해가지고 오면서 아마 잘 음식도 준비하지 못하고 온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심지어 그들 가운데는 일찍 와서 탁 폼 잡고 좋은 음식 차려놓고 상을 받고 있는 귀족들이 있는가 하면 노예들을 시켜서 그런 일들을 하는 사람이 있었고, 그리고 교회 공동체 안에 당시에 종이요 노예였던 사람들, 그 신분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 중에 믿음으로 공동체가 된 사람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 사람들이 와서 보니까 좀 가진 것 많고 힘 있는 사람들끼리 자기네들끼리 자기의 만찬을 먼저 다 먹고 나중에 온 사람 먹을 것이 없는, 그래서 어떤 이들은 시장하고 이런 표현을 썼어요. 바울이 지금 여기서 지적하고 있는 것은 교회 공동체가 한 몸이고 성도들 간에 서로 배려하고 이렇게 하나됨을 이루지 못하고 당을 짓고 분파를 나누면서 나는 누구파다 나는 누구파다 하고 서로 교인들 간에 갈등이 있는 이런 것에 대해서 책망하면서 얼마나 바울이 지금 이 모습에 분노하고 있는가. 바울이 분노라고 얘기했는데 사실 이거는 하나님의 분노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의 공동체라고 하는 내 백성들이 모여서 그렇게 서로 당을 짓고 가진 자 못 가진 자 이렇게 나누느냐. 22절 보세요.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어서 이곳에 와서 그렇게 폼 잡고 다른 사람 무시하고 파당을 짓고 그렇게 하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여기 성경에는 이렇게 썼지만 너네 갖지 못한 자, 힘없는 자, 그 사람들을 멸시했어? 조롱했어? 그리고 이런 모습을 하나님의 교회를 욕되게 하는 것이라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던진 질문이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 말입니다. 요 단어가 저는 가슴에 확 닿았어요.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너희 잘했다고 칭찬해 줄까? 이 말이잖아요. 오늘 설교 제목으로 잘했다고 칭찬할까요? 이게 질문이에요. 오늘 한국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아마 이렇게 분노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끼리 모여서 크고 좋고 부흥하고 뭐 예배당 커지고 뭐 예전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뭐 교회가 풍족해졌다고 너희 잘했다고 칭찬해 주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교육할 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칭찬만 가지고 자녀들을 바르게 양육할 수가 없잖아요. 제가 몇 주에 걸쳐서 하나님의 본심에 대한 말씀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좋은 포도 맺기를 간절히 기다렸는데 그렇게 애정을 가지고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랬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먹지 못할 들포도를 맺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화가 나셔서 그들을 책망하시잖아요. 제가 화났다는 표현을 썼는데 격노하시면서 그 울타리를 다 풀어버리고 너희를 보호하던 거 다 해쳐버리고 이제 너희를 들짐승의 밥이 되게 하겠다. 지난주에는 하나님이 합당한 채소를 기다리는데 그들이 합당한 채소를 내지 못하고 가시와 엉겅퀴를 낼 때 하나님께서 그러면 이 교회, 이 공동체, 이 가시와 엉겅퀴를 낸 것 다 걷어다가 불살라 버리겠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말은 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본심은 이제라도 돌아와 너희 하나님께 합당한 채소와 합당한 포도 열매를 맺어라. 이게 하나님의 본심이라 그랬잖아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지만 하나님의 본심은 제발 돌아오라, 다시 돌아오라, 말씀으로 돌아오라, 내가 기뻐할 삶으로 돌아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본심을 안다면 오늘 내가 무엇을 하랴, 내가 너희를 칭찬하랴 하는 이 바울의 분노와 그 징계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녀들을 양육하면서 종종 그럴 때 있잖아요. 말을 해도 잘 자녀들이 안 듣게 되면 회초리를 들고 아니면 앉혀놓고 막 야단을 치면서 도대체 왜 그래? 막 야단을 치면 아이들은 그 부모의 진심을 모르니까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엄마가 나를 미워하나 보다 이런다잖아요. 그런데 부모의 본심은 뭡니까? 그때 부모님들이 그래요. 너 이렇게 했는데 잘했다고 칭찬할래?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너 지금 칭찬하지 못할 그런 일을 저지르고 있어. 오늘 이 말씀에서 이런 뜨거운 마음으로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바울의 심정을 읽어야 합니다. 이 말씀을 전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심정을 우리는 읽을 수 있어야 합니다.
결과 이것에 대한 하나님의 그 명령은 딱 한 가지예요. 뒤에 오늘 읽은 본문 말씀 보세요. 이 앞에를 이해해야 오늘 본문 말씀이 이해됩니다. 33절입니다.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 서로 좀 기다려. 바로 요거예요. 이게 명령이잖아요. 서로 좀 기다려라. 나만 생각하고 내 욕심만 채우고 내 만찬만 가져다 내 배 터지게 먹고 저 사람 굶든 말든 그러면서 무슨 형제고 무슨 예수 그리스도의 공동체냐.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성만찬을 제정해주고 이것을 기념하라 한 목적이 뭐야? 우리는 다 부끄러운 죄인이지만 예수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자신의 몸을 내어주고 자신의 피를 내줬잖아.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한 몸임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살아야 되는 거야. 바울이 이렇게 지금 그들을 책망하고 너희 이렇게 잘못했어 하고 꾸짖는 이유는 31절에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우리가 이미 우리를 잘 돌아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이런 것이구나 했으면 이런 책망을 받을 일이 없잖아. 우리가 지금 너희를 책망하고 판단하고 이렇게 징계하는 것은 하나님의 본심이 32절에 또 담겨져 있어요. 보세요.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를 받지 않게, 그냥 두면 너희 세상과 함께 멸망의 길로 가니까 매를 맞더라도 그렇게 가면 안 돼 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에서 들려주고 있죠. 이게 하나님의 본심이에요. 이걸 말씀하고 나서 던진 명령이 33절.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올 때, 모일 때 좀 기다려. 형제를 배려해. 내 이웃을 좀 돌아봐. 내 주변을 좀 봐. 욕심만 채우지 말고. 그리고 정 배고파서 먼저 먹을 상황 되면 집에서 먹고 와. 그게 이 34절입니다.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늘 한국 교회가 판단받는 공동체가 됐잖아요. 왜? 기다리지 못하니까, 서로 돌보지 못하니까. 내가 너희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너희가 지탄받는 교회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야. 판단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야. 좋은 게 좋은 거고 뭐 다 세상이 뭐라 그래도 우리끼리 좋으면 됐지. 목사님 뭐 교회가 뭐 부끄럽습니다. 교회가 뭐 변해야 됩니다. 아이, 그거는 밖에 사람들 얘기해도 우리끼리 모였을 때는 막 행복합니다, 칭찬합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만 하시지 왜 맨날 책망받을 것이다, 불사를 것이다 이런 얘기합니까? 그 이유를 여기서 얘기해 주고 있잖아요. 우리가 세상과 함께 멸망의 길로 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지금 우리들을 살피고 돌아서라는 것이에요. 이게 개혁자들의 정신 아닙니까?
영어에 네포티즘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신문이나 뭐 칼럼 이런 데 뉴스 같은 데 보면 가끔 이 단어가 나와요. 네포티즘이라는 단어가. 이 단어의 뜻이 무슨 뜻이냐면 족벌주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가족끼리 막 문어발적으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리를 가질 때도 그냥 자기 집안 식구들 막 이렇게 하고, 뭐 재벌들이 경영을 할 때 족벌 경영하잖아요. 이런 걸 네포티즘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치계에서도 자기 사람들 막 자기 곁에다 둬가지고 관직을 주고 막 이렇게 하는 거, 매점매석하고 이런 걸 네포티즘이라고 하니까 아주 좀 부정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는 단어죠. 근데 이 네포티즘이라는 단어가 무슨 뜻이냐면, 네포라는 단어가 조카라는 단어예요. 조카. 중세 로마 시대에 교황청을 중심으로 해서 당시에 교회 권력 잡았던 자들이 결혼을 안 하고 독신이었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얼마나 부끄럽게 타락을 했는지 막 교황도 여기저기 아들을 막 이런 사생아들을 막 낳는 이런 부끄러운 일들이 막 벌어졌어요. 사제들이니까 아들이라고는 얘기 못하고, 아이, 내 조카예요. 그 조카를 데려다가 관직을 막 주는 거예요. 근데 이런 역사가 한두 개가 아니고 그 절정을 달했던 때는 214대 교황이었던 알렉산드르 6세, 이 사람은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교황 중에서 최악으로 꼽히는 교황입니다. 이 사람의 역사를 보면 매관, 매직, 뇌물, 돈 세탁, 하여튼 지을 수 있는 부끄러운 죄는 다 갖다 붙여놨어요. 그리고 사생아가 공식적으로 이 사람 아들이야 라고 인정된, 역사적으로 인정된 사람만 8명에다가 얼마나 더 많은 사생아들이 있는지 몰라요. 그런데도 그런 걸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사생아 체사레 보자르라는 사람을 아주 중요한 직책에 앉혀가지고 전횡을 행했어요. 근데 이 사람은 교황이 되기 전부터, 교황이 되기 전에 뭐 추기경 뭐 그리고 여러 사제들 직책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위에 교황들을 막 이렇게 막 섬기고 막 따라다니면서 정치하고 그러면서 온갖 못된 거를 다 배웠던 모양이에요. 제가 지금 다른 어떤 종교를 지금 비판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역사적으로 종교개혁의 배경이 되고 출발이 되었던 그런 모습들을 지금 얘기하는 거니까 이해하고 좀 들으십시오. 212대 식스토 4세 교황, 213대 인노첸시오 8세 교황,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알렉산드르 6세까지 222대부터 214대 요 세 명의 교황들은 네포티즘의 아주 대표적인 교황들로 이름이 언급되고 있어요. 그 이후에 종교개혁이 일어나기 전까지 한두 명 교황들은 절대 이런 네포티즘 같은 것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 부끄럽다 해가지고 개혁을 하려고 막 애를 써봤지만 이미 모든 것을 장악하고 있는 그 권력들과 권세들 앞에서 힘을 못 쓰고 결국에는 노력해보는 흉흉만 조금 있다가 결국 종교개혁자들이 종교개혁이 일어나기 전까지 그 부패의 골은 점점 깊어졌다는 것입니다. 제가 500년 전에 있었던 종교개혁의 이야기를 하는 것 아닙니다. 오늘 한국 교회의 모습에서 곳곳에서 하나님이 주인 되지 못하고 세상의 권력, 세상의 명예, 물질 이런 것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위에 올라가 있는 이런 교권주의라든가 타락한 모습들, 너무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바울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에 행했던 말씀을 통해서 한국 교회 오늘의 모습을 잘했다 칭찬하랴? 이렇게 질문을 던지시는 거예요. 무단 얘기 뭐 이런 거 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 각자 각자 한 사람 한 사람 신앙의 삶 앞에서 하나님께서 너 잘했다 칭찬하랴? 하고 질문을 던지실 때 우리는 부끄럽지 않는 모습으로 주님, 나 칭찬받을 만합니다. 칭찬해 주세요. 이렇게 대답할 수 있습니까? 그렇다면 서로 기다리라. 이 말은 서로 사랑하라는 말이에요. 배려하라는 말이에요. 주변을 좀 돌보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보라는 것입니다. 모두 힘을 내어 선한 일을 하자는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말씀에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것은 오직 믿음으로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믿음으로 가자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애를 써보고 발버둥을 쳐봐도 우리는 부끄러운 죄인이고 감당할 수가 없어요. 누구 잘했다, 뭐 잘못했다 손가락질 하는 어떻게 합니까? 내가 더 부끄러운 죄인인데. 그래서 오늘 종교개혁자들은 우리에게 오직 은혜, 오직 은혜뿐입니다. 우리 광양대광교회가 종교개혁자들의 개혁적인 신앙의 전통을 이어받아 그냥 관습대로 흘러가고 변화하지 않고 지금이 편하고 좋은데 뭘 건들려고 그러냐 이런 게 아니라 한국교회 공교회성을 회복하기 위해서 공동의 노력은 계속되어야 하고 종교개혁 503주년 기념주일을 보내면서 다시 한번 너희를 칭찬하랴 안타까운 심정으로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 말씀, 은혜, 오직 믿음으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회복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광양대광교회, 그리고 이 땅의 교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원합니다.